어느 마을에 잭이라는 아이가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주 작은 집에 살았어요. 그가 갖고 있는 거라고는 나이 많은 젖소 한 마리뿐이었습니다. 그는 아주 가난했어요. 어느 날 음식을 살 돈이 필요했던 잭은 그의 한 마리뿐인 젖소를 팔러 밖으로 나갔습니다. 안녕, 거기 가는 꼬마야. 너 그 젖소를 팔 게냐? 한 노인이 갑자기 나타나서는 잭의 젖소를 사고 싶다고 말했어요. 네, 할아버지, 그럴 건데요. 잭이 대답했지요. 네 젖소 값으로 내 요술콩 몇 알을 주지. 노인은 잭에게 말라빠진 콩 몇 알을 주었어요. 와, 요술콩이라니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잭은 신이 나서 어머니께 보여드리려고 얼른 집으로 갔습니다. 잭, 돌아왔구나. 우리 젖소를 판 게냐? 어머니는 물으셨지요. 네, 어머니, 여기요. 잭은 콩 몇 알을 어머니께 보여드렸어요. 뭐야? 콩 몇 알뿐이야? 잭의 어머니는 너무 화가 나서 콩을 창밖으로 모두 던져버리셨어요. 다음날 아침 잭이 잠에서 깨었는데, 어? 저게 뭐지? 잭은 하늘 위로 뻗은 커다란 콩나무 덩굴을 보았어요. 이 콩나무 덩굴 위엔 무엇이 있을지 궁금한걸? 잭은 그 콩나무 덩굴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잭이 콩나무 덩굴 꼭대기에 다다랐는데, 우와, 이 커다란 집 좀 봐. 잭은 커다란 집 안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저 커다란 빵 조각과 저 커다란 의자랑 저 커다란 탁자 좀 봐. 그때, 아니, 거기 누구냐? 누구야? 커다란 발소리가 커다랗게 소리를 지르면서 점점 가깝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 커다란 집에는 사람을 잡아먹는 커다란 거인이 살고 있었어요. 거인은 커다란 의자에 앉았지요. 그는 커다란 빵 조각을 먹으면서 그의 커다란 탁자 위에서 그의 커다란 금화를 세기 시작했습니다. 금화가 하나요. 금화가 둘이요. 금화가 셋이요. 그러다가 커다란 쿵 소리와 함께 거인은 그의 커다란 탁자 위에서 잠이 들어버렸어요. 잭은 커다란 금화로 가득한 거인의 커다란 자루를 짊어졌지요.
잭은 재빨리 커다란 콩나무 덩굴을 타고 내려왔습니다. 아래로 아래로 커다란 콩나무 덩굴을 타고 아래로 내려왔어요. 멀리 멀리 커다란 거인에게서 멀리 도망쳤지요. 잭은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그 돈으로 먹을 것을 샀어요. 입을 것도 샀지요. 그리고 커다란 새 젖소도 샀습니다. 이 모두를 거인의 커다란 자루에서 나온 커다란 금화로 말이에요. 잭과 어머니는 행복하게 살았는데 그게 언제까지였냐면 커다란 금화가 들어있던 커다란 자루가 더 이상 커다랗지 않고 텅텅 빌 때까지만요. 잭은 다시 커다란 콩나무 덩굴을 타고 올라가서 거인의 커다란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잭은 거인의 커다란 오븐 속에 숨었어요. 거인은 커다란 의자에 앉아서 그의 커다란 암탉에게 말했습니다.
어여쁜 닭아, 날 위해 커다란 황금알을 낳아다오. 황금알 한 개, 황금알 두 개, 황금알 세 개.
암탉은 거인에게 커다란 황금알 세 개를 낳아주었어요. 거인은 그의 커다란 탁자에서 또다시 잠이 들었습니다. 잭은 얼른 달려가서 커다란 황금알을 낳는 암탉을 훔쳐서 콩나무 덩굴을 타고 내려왔어요. 다음 날 잭은 다시 콩나무 덩굴을 타고 올라갔습니다.
나에게 노래를 불러다오. 내 커다란 노래하는 하프야. 나에게 노래를 불러다오.
거인의 커다란 하프가 거인에게 노래를 불러주었어요. 그러자 거인은 그의 커다란 탁자에서 또다시 잠이 들었습니다. 잭은 거인의 커다란 노래하는 하프를 훔쳐서 콩나무 덩굴을 타고 내려왔어요. 도와주세요, 주인님! 도와주세요! 커다란 노래하는 하프가 주인님을 향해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이번엔 사람을 잡아먹는 커다란 거인이 잠에서 깨어 잭을 쫓아왔습니다. 아래로 아래로 커다란 콩나무 덩굴을 타고 아래로 아래로 거인도 아래로 아래로 내려왔지만 쿵! 쿵! 잭이 커다란 콩나무 덩굴 밑동을 잘라버렸어요. 그랬더니 꽝! 거인이 커다란 콩나무 덩굴에서 떨어지고 만 거예요. 이제 잭은 어머니와 함께 걱정 없이 살아요. 그는 아주 커다란 집에 살지요. 그에겐 커다란 젖소가 있고 커다란 황금알을 낳는 암탉과 커다란 노래하는 하프가 있어요. 그는 이제 아주 부자랍니다.